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누굽니까? 스데반입니다. 아, 이 헬라파 유대인 가운데 지혜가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해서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 하나님께 그 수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이었는데, 그가 산헤드린 공의에 회부되고 그 자리에서 이제 그 증언한 것 때문에 신성모독이라 그렇게 소리 지르는 사람들의 강력한 반대에 부딪히고 그리고 끌려가서 결국 돌에 맞아 죽게 되는 비극을 겪었습니다. 순교의 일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일이 말씀드린 대로 이제 순교자의 피가 교회의 씨앗이 되듯이 하나님께서 이제 스데반의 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흩어지게 만들고, 그래서 수많은 다른 곳에서 교회가 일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이 가운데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스데반의 설교 가운데서는 오류가 몇 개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아브라함이 이제 칠 장 보시면 칠 장 첫 부분, 이 스데반이 설교를 처음 시작할 때에 이 음, 아버지, 아버지 데라가 죽었을 때 죽음의 사 절에 보니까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이 구약 성경에 말씀하시는 바는, 그리고 학자들이 얘기하는 바는요, 음, 아마 우르를 떠날 때는 데라와 함께 갔지만 하란에서는 이 아버지 데라가 아직 죽지 않았을 때에 그때 아브람이 롯을 데리고 가나안으로 옮겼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정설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먼저 일단 데라가 아직 죽지 죽었을 때가 아니라 죽지 않았을 때 옮겼, 옮겼으니 이게 일단 첫 번째의 오류입니다. 또 십사 절에 보니까 요셉이 보내어 그 부친 야곱과 온 친족 칠십오 명을 청하였더니 이렇게 설교했지만 구약에서 야곱의 가족은 칠십 명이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섯 명의 오차가 있습니다. 또 칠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야곱과 그의 조상들이 세겜으로 옮기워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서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이렇게 얘기했지만, 아브라함이 그 아브라함과 그 가족의 대부분이 묻힌 곳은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서 값주고 산 무덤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헤브론에서 산 막벨라 굴에 대부분이 묻혔어요. 그리고 세겜에 있는 땅에 묻힌 것은 야곱이 세겜의, 세겜의 아비 하몰에게서 산 땅에 요셉만 묻혔습니다. 요셉만 묻혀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틀린 부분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구약 성경의 부분을 인용한 부분이 이제 보시면 음, 칠 장, 칠 장에 사십삼 절에 보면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거는 원래 구약 성경을 보면 바벨론이 아니라 다메섹 바깥으로 옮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마 이 부분은, 이 네 번째 부분은 칠십 인역의 번역이 이렇게 되어 있다, 그렇게 그래서 그 부분을 끌어온 거다, 그래서 이 부분은 오류가 아닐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어쨌든 스데반의 설교 가운데 오류가 있어요. 어, 그러면 성경에 오류가 없다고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말씀하시는데 그런데 여기 오류가 벌써 스데반의 설교에서 세 개가 나오잖아요. 네 개가 나오잖아요. 그렇게 네 번째 건 오류로 치지 않는다 하더라도 얘기가 되잖아요. 여러분, 그러나 스데반은 어떤 시대 가운데 살았습니까? 성경이 우리처럼 이렇게 보급된 시대 가운데 살지 않았어요. 여러분, 제, 저, 제 설교 가운데서도 목사님 그게 맞아요? 어, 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도 틀릴 수 있어요. 제가 설교할 때 틀릴 수 있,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아, 목사님 틀렸네 박수치고 좋아하고 거기까지만 하세요. <laughs> 거기까지만 하세요. 틀렸다 그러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저도 연약한 사람이라는 걸 그렇게 인식하시는 그, 그 부분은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스데반도 틀릴 수 있어요. 여러분, 그렇다고 성경이 틀린 게 아니고 누가 틀린 거예요? 스데반이 틀린 거예요. 스데반이 틀린 거예요. 스데반이 설교했을 때 틀리게 설교했는데 그걸 바르게 정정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그때 그 설교를 들었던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틀렸는데 니네들이 고쳐서 쓰네? 어, 이 그때에 아마 살아서 살아서 이, 이 신약 성경을 접한, 접한 사람들도 있을 텐데 그 오류를 왜 고쳐서 썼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히려 어, 이것이 더 은혜로운 것이죠. 성경이 우리처럼 그렇게 보급되어 있지 않았던 시대, 회당에서도 간신히 성경 하나를, 구약 성경 다, 구약 성경 하나를 다 구비하기 어려웠던 그 시대, 이제 신약 성경이 이제 이 누가가 써서 이 사도행전이 보급되고 있는 그 시대 가운데서 이런 오류는 너무도 당연한 것이에요. 왜요? 뭐에 기어, 의존해야 되니까? 듣고 머릿속에 넣어두는 기억력에 의존해야 하는 시대였으니까. 여러분, 스데반이 이 정도의 설교를 행하는 것은 구약 성경을 꿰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오류가 있어도 연약함이, 지식의 연약함이 있어도 지식의 부족함이 있어도 사용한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전도의 현장 가운데서 어, 뭐 말씀을 전하다가 복음을 전하다가 틀릴 수 있어요, 없어요?
스데반도 틀리는데요. 뭐 우리들도 틀릴 수 있죠. 우리도 실수할 수 있어요. 아, 말해서 얘기하다가 툭 튀어나왔는데 아, 실수했다. 저도 그렇게 느낄 때가 있어요. 말하면서 실수라는 걸 깨달을 때도 있고 나중에 깨달을 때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 실수까지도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아, 우리 이미 봤잖아요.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애굽에 갔어요. 애굽에 갈 때 실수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저는 스데반이 한 설교보다 그 아브라함의 실수가 더 큰 실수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실수도 사용하셔서 그것을 전화회복, 전화위복으로 만드셔서 합력하여 선을 만드시는 위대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실수에 매이시는 분이 아니시고 인간의 충성을 사용하시는 분이세요. 스데반의 충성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스데반의 충성을 사용하셔서 누구를 바꾸세요? 지금 팔 장 일 절에 나와 있는 사울을 뒤집어 엎으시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우리 지식의 부족함이 있을지라도 주님께서 네가 가서 말씀을 전하라 말씀하시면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를 우리를 사용하시는 건 지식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우리의 충성의 많고 적음에 의해서, 온전함에 의해서 우리를 사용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충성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적과 은혜를 베푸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보니까 스데, 이 스데반의 죽음으로 인해서 교회가 흩어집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요. 이제 박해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초대교회가 아, 이제 복음을 전하다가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서 큰 교회를 이루고 사람들이 유무상통하면서 기쁘고 즐거워하니까 이제 복음을 더 전하지 않게 됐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서 이 핍박을 주셔서 그래서 이제 교회가 흩어지게 됐다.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충성하니까 흩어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스데반의 충성 이후에 아, 지지부진하고 교회가 여전히 붙어 있으려고 하고 떠나려고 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핍박을 주셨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맞죠. 그렇게, 그렇게 말씀하시려면 누가가 그런 의도로 쓰려면 그렇게 쓰는 게 맞아요. 그러나 스데반의 순교 후에 바로 핍박이 시작되잖아요. 여러분, 충성이 핍박을 불러오는 거예요. 여러분, 나태는 오히려 핍박이 아니라 아, 그 사람, 그 교인들을 믿는 사람들을 회유하고 부패하게 만드는 일 가운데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충성하니까 충성하니까 오히려 핍박이 더 오게 되는 것이죠. 충성하니까 스데반이 순교, 충성하여 순종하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다 유대와 사마리아와 모든 땅으로 흩어집니다. 사람들이 흩어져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게 약간의 이, 이, 이 누가 갔을 때 문학적인 유대 문화가 허락하는 이런 과장법을 씁니다. 그래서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삼십 절을 보면 그곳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남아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십칠 절에 보니까 바나바가 데리고 누구를요? 사울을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누가요? 바나바가요. 사울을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리고 이십팔 절에 보니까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걸 봐서는 다 간 건 아니에요. 특별히 사도들은 다 남아 있었어요. 사도들은 왜 남아 있었을까요? 왜 다 안 떠났을까요? 왜 사도들은 여기 남아 있는 거죠? 사도들은 아, 교회가 성장했고 아직 성도들이 남아 있으니까 그곳에서 아, 이제 교회, 이, 교회 하는 거, 어, 그거, 그 사, 섬기는 거, 그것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그걸 놓치지 않기 위해서 그 자리에 남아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사도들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충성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수님께서 아, 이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사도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말고 그거 하나 따로 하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두 번째, 약속하신 바 성령을 기다려라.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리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예루살렘에 아직 복음이 온전히 다 전해지지 않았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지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핍박, 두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예루살렘을 지키는 거예요. 사도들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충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 그 사도들은 지키고 떠나갈 사람들은 떠나갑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경건한 사람, 남아있는 사람들이 스데반을, 스데반의 시신을 수습해서 장사 지내고, 장사 지내고, 그리고 남아있는 사람들을, 예루살렘에 믿는 충성된 사람들을 잔멸하려고 사울은 교회에 들어가서 교회에 들어가서 그리스도인들을 끌어다가 감옥에 넘기는 일을 합니다. 안 떠난 사람들이 있는 거죠. 떠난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안 떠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 옥에 넘겨져서 심판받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누구든지 심판은 두렵습니다. 그러나 왜 남아 있습니까? 충성하기 위해서 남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또 하나님께서 이건 떠나라는 메시지다 생각하고 떠나가서 떠나가서 그냥 이 놀고 먹고 그리고 이 은신처에 숨어 있는 게 아니고 사 절 보시는 대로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합니다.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많은 사람들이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데 왜 빌립만, 빌립만 이 이후부터 주목해서 전하고 있을까요? 빌립의 전도가 꽤 많이 이제 등장하거든요. 왜 빌립만 주목하고 있는가 하면, 여러분, 우리 십일 장 십구 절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에요. 여러분, 우리 팔 장 일 절 후반부하고 그 다음에 사 절하고 더불어서 십일 장 십구 절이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에요. 여러분, 여기에 스데반이 한 번 더, 한 번 더 등장합니다. 십일 장 십구 절 보시면, 십일 장 십구 절에 보시면 그때의 스데반의 일로 일어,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여기 팔 장 부분과 연결해 있는 거예요. 그죠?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 여기 유대 땅이 아닙니다. 이방 땅입니다. 이방인들이 거주하고 있는 땅입니다. 안디옥까지 이르러 누구에게만 말씀을 전해요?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해요. 여러분, 지금 사마리아 땅으로 흩어져 갔어요, 사람들이. 그리고 이방 땅으로도 흩어져 갔어요. 예루살렘에서가 아니라 유대 땅으로 흩어져 갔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대부분 누구에게만 말씀을 전했다고요? 유대인에게만 전했다고요. 그런데 지금 누구는요? 빌립은요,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빌립에게 지금 주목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예루살렘과 유대 문화권에 지금 복음을 일으키셨어요. 담대하게 대가를 치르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과 유대 땅에 복음이 충만하게 하시는 사건을 하셨어요. 물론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요 예루살렘 바깥에서 예루살렘 교회, 교회 이외의 사람들을 통해서도 복음을 확장시키고 있는 가운데 있어요. 그걸 무시하시면 안 돼요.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오순절날 왔다가 난곳방언으로 하나님의 큰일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자기 곳으로 돌아가서 거기서도 회당 가운데 이상한 이야기, 황당한 이야기, 그러나 실제로 일어난 이야기, 기적의 이야기를 얘기하면서 복음이 전파되고 있었겠죠. 근데 이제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의 흩어진 교인들에 의해서 복음이 어떻게 흩어졌나를 얘기하는 거죠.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했는데 왜 지금 빌립에게만 초점을 맞춥니까? 빌립이 가서 문화권을 넘어서 유대인들 넘어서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셨죠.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하셨죠. 그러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아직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에 한계를 겪고 있는 그때에 빌립, 집사인 빌립, 그가 원래 이방인, 이방인이 살고 있던 그곳 헬라 문화권 가운데 살았으니까 문화적인 감각이 있으니까 왜 이방인을, 이방인을 대하는 것이 꺼리낌이 없으니까 사마리아 땅 가운데서 가서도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유대 문화를 공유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아시리아에 의해서 혼혈 정책에 의해서 이방인들이 와서 강제 혼혈 정책 되어서 이제 그들이 피가 섞였단 말이죠. 그리고 유대의 영광을 자꾸 넘보는 일들이 일어나면서 유대 사람들이 이방인보다 더 싫어하는 그런 사람들이 된 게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지만, 아브라함에 대해서 알고 있지만, 그 언약과 믿음에 대해서는 알지만, 그러나 유대인들이 싫어해버린 바 되어서 굉장히 큰 문화적인 장벽이 있는 그들에게 갔을 때 빌립이 그들을 꺼려하지 않고 내외하지 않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하니 전하니 무리가 많은 사람들이 빌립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행하는 표적을 보고 그를 따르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무슨 표적이 임했습니까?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귀신들이 떠나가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소리를 지르고 나가고 또 질병이 났습니다. 중풍병이라는 것은 저는 것이죠. 이 뇌추, 뇌에서 출혈이 일어나면서 마비가 온 그 증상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그리고 못 걷는 사람들을 치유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복음이 가지고 있는 능력입니다. 복음 안에는 신유의 은혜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낫게 하시는 권능이 이 십자가 복음 가운데 있어요. 물론 우리가 늙어 어, 그리고 병들어 죽게 되죠. 그것은 자연의 섭리에 해당하는 것이지만 그것 이외에, 그것 이외에 우리 몸에 깃들이는 질병을 낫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스탠리 존스라는 우리 십구 세기에, 십구 세기에, 십구 세기, 이십 세기 초반에 위대한, 가장 위대한 선교사로 꼽히는 감리교 선교사님이 계세요. 그분이 스탠리 존스라는 분이 인도의 길을 걷는 예수님이라는 아주 명저를 지으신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말년에 쓰러졌어요. 쓰러졌어요. 그래서, 그래서 쓰러져서 병상에 누웠습니다. 못 일어납니다. 아마 뇌출혈이 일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일어나지 못하는 그 가운데 있는데, 그럼 보통 사람들은 그때 당시의 의학으로는 끝, 끝, 끝이에요. 근데 스탠리 존스가 자기 병실에 들어오는 사람들에게 부탁합니다. 이렇게 부탁합니다. 들어올 때마다 나에게 이야기해 주십시오.
스탠리 존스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간호사가 들어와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의사가 들어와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스탠리 존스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여러분, 단 한순간에는 일어나지 못했을지라도 그 말씀을 듣는 스탠리 존스가 결국 일어나 선교지로 복귀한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권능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선언이 믿음 없는 그게 되겠어? 라고 얘기하는 간호사나 의사의 입술을 통해서, 통해서 전해졌지만, 그러나 스탠리 존스가 그것에, 그 말에 믿음으로, 자기가 부탁한 말이지만 믿음으로 반응했을 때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에는 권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한 번도 한 번도 도전받지 않았던 사단의 놀이터인 그 지역 가운데, 견고한 진을 짓고 있는 그곳 가운데 예수님의 복음이 들어가서 예수님의 자유케 하시는 복음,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는 그 복음이 전파될 때에 사단이 물러가고 떠나가고 그리고 패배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사탄의 권세가 깨어지고 패배하는, 패하신, 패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의 일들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예수 그리스도가 주로 권능의 능력으로 그렇게 전파되는 곳에 일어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도가 간 게 아니에요. 집사였던 빌립이 갔는데 복음의 말씀이 전해지니까 기적이 일어나게 되고 믿는 사람들이 주께 나오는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누구 가운데 역사하십니까? 누구 가운데 일하십니까? 충성된 자들에게 일하십니다. 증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오늘도 우리 한성의 충성된 그리스도의 제자 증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충성된 자 증인 스데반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또 새로운 역사의 장을 교회의 역사 가운데 일으키셨습니다. 흩어진 자들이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여 유대인 가운데 복음이 충만하게 편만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빌립이라는 타문화권 가운데서 자란 그리스도인의 입술을 통해서 한 문화권을 넘어가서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해 그곳 가운데서 믿는 자들을 일으키시는 귀하고 아름다운 일들을 아버지 일으키셨습니다. 기사와 이적을 일으키셨습니다. 주님, 그러므로 우리도 충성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충성된 자들을 통해서 사마리아 성 가운데 사단의 권세가 무너지고 아버지 질병 가운데 눌린 자들이 치유함을 받고 복음의 영광을 만나 큰 기쁨이 그 성에 있게 하신 것을 우리가 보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우리들의 삶의 지경 가운데 억눌리고 악한 지경에 있는 자들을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섬겨 기쁨 가운데 들어가게 하는 귀하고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 전하는 일이 큰 기쁨이 임하기도 하고 큰 핍박이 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오직 주를 바라보고 충성하며 나아가는 그리스도의 제자 증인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성교회를 충성된 자로 세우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